찬송가 백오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백오십일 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백오십일 장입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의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우리의 마음에서 제하여 버리는 하나님께 거룩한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습을 주님의 십자가 앞에 돌이키며 돌아보며 한 해를 돌아보고 또한 새로운 한 해를 계획하는 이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십일 년의 새로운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새로운 시간과 새로운 공간을 통하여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정결해지고 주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영광스럽게 되어가는 거룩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새해 주신 설 명절의 기간들의 연휴를 마치고 이제 주의 날을 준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의 마음을 다 함께 모이는 시간들로 주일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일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들이 더욱 정결해지며 주께 영광 돌려드리며 주님을 예배할 때에 우리 모든 삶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그러한 주의 날로 우리가 새롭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의 날을 사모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풀어 주시는 주님의 그 새로운 영광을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으로 예배하는 자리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오십삼 절에서부터 팔 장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오십삼 절에서부터 팔 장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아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나라의 그 법이 어떠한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레위기 이십 장과 신명기 이십이 장에 구약이 오늘의 현장에 해당하는 말씀이 나와 있죠. 간부와 음부를 전부 다 사형에 처하는 것이 하나님의 율법입니다. 모세의 율법인데 그것이 예수님의 나라의 법과 어떠한 차이가 있는가를 오늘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고 과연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신가 그것을 증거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이 장에 의하면은 여자가 처녀인 경우와 처녀가 아닌 일반 유부녀인 경우, 또한 약혼한 처녀인 경우는 나뉘어져서 사형을 처할 것인지 아니면 은 오십 세겔에 처해서 아내로 삼을 것인지 규정이 되어 있죠. 처녀인 경우에는 은 오십 세겔로 아내로 삼아야 되고, 어, 유부녀인 경우와 약혼한 처녀인 경우에는, 어, 모두 똑같이 사형에 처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그 말씀의 끝부분에 나와 있는데 악을 제거하기 위해서죠. 이스라엘 중에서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그 목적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모세의 율법에는 사형과 악을 제거하기 위해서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예수님의 율법은 어떻게 다른가요? 예수님의 말씀도 똑같죠. 너희 중에 먼저 돌로 치라, 예, 사형을 시켜라 라고 예수님도 똑같이 말씀하고 계시고, 악을 제거해라는 몇 절에 나와 있습니까? 십일 절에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똑같이 악을 제거해라. 똑같습니다. 근데 뭐가 한 가지 다르죠? 한 가지가 다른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원래의 목적과 뜻이 무엇이었는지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러한 중요한 잣대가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듯이 칠 절에 그냥 먼저 돌로 치라가 아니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라는 것이 한 가지가 틀립니다. 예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율법을 주셨을 때, 왜 계속해서 제가 예수님께서 모세에게 율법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말씀을 드리겠고요. 뭐 원래 하나님의 율법의 그 의도가 무엇이었는가는 죄 없는 자가 돌로 침으로써 하나님의 율법을 통하여서 사람을 사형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시기 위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가, 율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과 함께 정의를 깨닫게 하기 위한 것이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원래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그리고 죄 없는 자라는 것을 이들이 들었을 때 무엇을 생각해야 됐을까요? 나는 하나님 앞에 죄가 없는 자인가? 나는 말씀 앞에 죄가 없는 자인가? 뭐 신명기 십칠 장에 가면 먼저 돌을 치는 자가 무슨 역할을 해야 되냐면 그 사건의 증인이 되어야만 합니다. 거짓말하면 안 되겠죠. 그 말씀과 함께 먼저 돌을 치는 자는 하나님 앞에서 나 스스로 이 사건에 대하여서 죄가 없습니다라고 하는 떳떳한 자만이 돌로서 사형을 처할 수 있는 자가 됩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 스스로 자기의 심장을 갈라내어서 내 심장을 들여다보십시오. 저는 죄 없는 자로서 하나님 앞에 떳떳한 증인입니다 라는 것을 말할 수 있는 자여야 되죠. 예수님께서는 그 전체적인 하나님의 율법을 이들에게 다시 한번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사람들이 무슨 시간이 필요하겠습니까? 예수님처럼 땅에 글을 쓰면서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인가 아닌가 돌이켜보는, 생각해야 될 그러한 시간이 필요하겠죠. 나는 죄 있는 자인가 죄 없는 자인가 하나님 앞에 다시 자기 자신을 세우는 그러한 시간이 필요했을 겁니다. 거기에서 양심의 가책을 느꼈던 사람들은 성령의 은혜죠. 양심의 가책을 느꼈던 사람들은 어른에서부터 시작해서 젊은이까지 하나둘씩 돌을 내려놓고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비춰보고 되돌아가게 됩니다. 곧 십일 절에 아, 나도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나도 돌로서 치지 아니하노니 다시는 죄를 범치 말아라. 너의 가운데, 너의 개인의 삶 가운데, 이스라엘 전체 회중 가운데 악을 제거해라 함으로써 예수님께서 오십삼 절에 보시면, 아, 이 절에 보시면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앉으사 가르치시더니, 예수님께서 도대체 성전에 앉으셔서 뭘 가르치셨는가? 또한 그것을 가르치신 그 말씀들의 핵심이 뭐였는가? 하나의 사건을 통하여서 알 수가 있죠. 곧 하나님께서 사랑이시다, 하나님께서 용서하신다, 하나님께서 긍휼의 하나님이시다, 자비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죠. 네, 특별히 이 말씀들을 가지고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셨으니까 너도 다른 사람들 다 용서해 라는 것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폭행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은 건 용서를 받은 것이고, 사람 사이에서 내가 죄를 범한 것은 책임이 남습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은 하나님이 아니고 사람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오용해서 사용하면 안 되겠죠. 상대방이 나를 용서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그것이 진정 사랑의 오늘 본문의 의미를 잘 깨달음하겠죠. 이 말씀은 어디에 위치해 있는가도 잘 살펴봐야 됩니다. 어제의 말씀에서는 핵심이 뭐였습니까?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다 내게로 오라. 내게 오는 자에겐 자격이 없다. 누구든지 간음한 여인이든 간음 중에 잡힌 여자든, 오늘 이 여인도 예수님께 왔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간음의 현장에 있어서 삶의 외로움 가운데 있어서 죄를 범하는 중에 있는 자이거든 다 내게로 와서 마셔라. 예수님께 와라. 예수님께 왔습니다. 문제가 해결되었나요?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라. 생명을 얻으리라. 정죄하지 아니하고 새롭게 거듭나는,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게 되는 생명의 거듭남을 얻게 되리라 라는 그러한 말씀을 바로 어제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 말씀 가운데에서 이 말씀이 하나의 연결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 말씀에 계속해서 이어지는 십이 절에 가면 예수님께서 선포하고 계시죠. 나는 세상의 빛이다. 빛이란 걸 도대체 어디서 할까요? 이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건대, 아, 역시 예수님은, 예수님의 가르침은 모세 율법과 차이가 있는데 우리가 모세 율법을 잘못 해석하고 있었구나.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실 때는 정죄해서 다 죽이는 것이 아니라, 진노의 하나님이 아니라 진정 율법을 통하여서 생명을 얻고 영생을 얻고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하나님께 사랑과 자비와 긍휼을 얻게 하는 것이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죄를 용서하노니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제 죄와 단절하는 삶을 살아라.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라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값비싼 생명의 은혜, 죄를 용서함을 우리는 모두 다 받은 자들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죄의 단절의 삶을 살아야지 값싼 은혜로 만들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앞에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의 삶을 내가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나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다시 한번 세웁니다. 말씀 앞에 세웁니다. 하나님, 나에게 자비와 긍휼을 내려 주시옵소서. 그렇다고 해서 내가 상대방에게 잘못한 것까지 다 용서되는 것은 아닙니다. 진정 용서를 받으려면 내가 상대방에게 가서 자비와 긍휼을 구해야겠죠.
오늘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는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의 가슴에 새기고, 내 이웃들에게 오늘 내가 새해 명절이 끝나가는데 아직도 관계 속에서 정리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죠. 죄를 범하지 말라. 이웃들과 함께 사랑과 화해와 용서로서 주님 앞에 모두 다 두 손 잡고 함께 나아가는 그러한 복된 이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